하더라고요. 그 네, 네, 약간 길었어요. 네, 그, 아 그거를 <laughs> 보는데 아 제가 어렸을 때딱 아. 그런 모습을 사진이 딱한 장인가 두 장밖에 안 남아 있는데. 아 그때 어린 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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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린 사그그 그 음. 저기를 보는데 아 너무 너무 마음 아픈 눈물이 계속 나더라고. 아. 그래서 아 저는 네. 그냥 내가. 얼 m Lim. r l o n i n g m o r n n g g m o r n n g r n i n a g n i n d m o n i n g g m n i n g g m o r n i m r m i n g g r n i m m i n g g r n i m m i n g g r n i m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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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하드요 미스터, 네, 네, 미스터, 미스터, 네, 일어났다. 미스터 일어났다. 림 모니산드라 모니산드라 모니드라 미스터 림 영상에서 보는 것하고 완전 느낌이 달라요? 응. 완전 내용이 다른데요? 어떠, 어떠, 어떤 느낌더 열악해 더 열악하다고요? 아, 여기 아가타네 아가타네 산드라네 굿모닝 안녕하세 미스터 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시켄터 파시켄터 있길래? 아니요 아니요 어 엔젤 굿모닝 미스터 림 안녕하세요 얘들한테 이것 좀 다넘어갈까아그러시게어 아, 네. 그럼 감사하죠 네. 몽땅 다 몽땅 다요? 몽땅. 몽땅 다요? 몽땅 이거 싹 다요? 네와셀베뚜 미스터 림힐 바이 오힐 라핫 와 파워치 마가노베이 타우산 오이 그러세요 굿모닝 주니어 네. 미스터 네. 아, 네. 림 매일 코리아에서 영상 매일 보고 있어요 아 he watch. Your video every day Thank you 아 영상으로 보이는게 네, 실제 네, 실제 보다 좋아보인다고요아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좀이건것 같애 well, Good morning Sam Good morning Nathalie Hi Mr. Lim 안녕 어제 오신 모델자님은? 나타리네 가족, 아해졌어우 빨리하네 알리아나. 알았다. <laughs> 아가타, 아가타. 알았다. 아, o o d m o r 아 i 알리아나. g o o o r n i n 알리아나. 페타치노. 어, 부유해 머신머신. 메로. 또 와이 핸드워시. 어? 레인스 프스 어? 레인스. 레인스 아 필리핀에서 네. 주로 보통 네. 서민들이 사용하는 세탁는한국거랑좀 완전 달라요. 80년대 콩돌이 달튼이 그런 그 제가 그걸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세탁기 행세탁기랑 <laughs> 네. 탈수기 따로예요. 아 498배즈레이. 라핫 라핫 너무 적게 나온 것 같아요 아니이스턴림 하이 할로우 이이 없어서 들만 보면 이쁘죠 예쁘죠 똑같이 짓잖아 저도 그렇죠 바로, <laughs> 예. 네. 네 하루 강의죠 영상 볼때 되게 멀어 보여요 아 그래요? 아다 <laughs> 뭐, 조금만 비 많이 오면 <laughs> 하루 하루, 하루 <laughs>

넘어가려고 했는데 k a please call Erika. Erika, 리 r 에 k a Erika, 이 r i k a Erika, e r i k 보 Erika, Erika, e r i k 습니다 i k e r a e r i e r i k i e i video, no, 하 l 빌리지. Yeah. He said, river is very near. Mm -hmm. When he w a t c h video, he, he thought far. Yeah. But now he see very near. So yeah, <laughs> rain is, I k n o h e a v y The water is c a 좀 많이 오면 이리로 넘친다고. Oh, b e a f e a i 신랑 한국말 잘하는데? Please say Korean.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메입니다. 아, 등치가요? 아, 영상에서 온보다 작다고요? 어, 전에 오신 분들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되게 작다고. <laughs> 친구, 친구, 친한테도 안겨서 있던데 네, 맞아요. 오, 땡큐, 인제. 물대용을그니고 1L짜리네. 어? 안씻으요 아, 땡. No, n It's 운동해야 돼. 살을 조금 더 빼야 돼. He needs to exercise. To lose weight. <놀라> How many? I l o 두 e 두 l o v 두 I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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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 o v 요

Riley, <라일리> 잠비리. Good morning, precious. Mr. Lim. Hi. Mr. Lim. Good morning. Good morning. l o r a i n e Where is uh -huh. Ate? Erika. Uh -huh. uh -huh. Pila Pila. Uh -huh. Mr. Lim. Mr. Lim Creek. <레인> <레인>

굿모닝 에리카 미스터 림 피봇 스낵스 so many snacks I'm ready to give my mother. 아 맞아 좀비좀비 준비 미션 힌트 C U next time <laughs> 만나서 반갑 반갑 대요아 <laughs> 네, 여기 공원네 여기 공원